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미가서 오 장입니다. 오 장은 사 장에 이어서 메시아에 대한 말씀입니다. 두 번째 미가의 설교지요. 사 장, 오 장 메시아, 베들레헴의 장소를, 예수님 탄생 장소를 정확하게 이야기한 선지자로 유명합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메시아 도래에 대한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오 장 일 절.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야, 굉장하게 힘이 있는 모임이 될 것을 선포하는 거죠. 어, 그들이 우리를 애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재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laughs> 이제는 그 에워쌌으니 이제 이스라엘에게는 못된 것들을 뺨을 친다는 거죠. 자, 이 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아, 상고에 영원히 있다, 그렇게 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상고는 아득한 옛날이다, 그런 의미죠. 아득한 옛날부터 어, 영원전부터 어, 그렇게 계시는 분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육 절에 나오는 말씀, 또 인용한 말씀이죠. 이때 보면 이 장에 보면 헤롯 왕 때예요. 마태복음 이 장입니다. 예수께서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묻습니다. 유대인으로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노라. 그러니까 헤롯 왕이 온 그 예루살렘에 듣고 소동했습니다. 아, 그래서 왕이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 서기관들을 모아가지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아, 그러니까 하는 말이 오 절이죠. 이, 이 마태복음 이 장 오 절에 이르되 유대 땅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게 있습니다 하고 미가서를 인용합니다. 육 절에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셨습니다. 라고 이제 헤롯에게, 헤롯 왕에게 이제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온 박사들에 대한 어, 이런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까 미가서를 어, 예를 들어서 한 이야기가 이 장, 마태복음 이 장 육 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미가서 오 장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고을 중에 유대 고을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니라. 이렇게 예언하고 선포했습니다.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들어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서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라. 이게 여인이 해산할 때까지는 해산하기까지는 좀 고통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고통이 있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좀 하나님 때까지 이렇게 기다려 주시겠다는 거예요. 사 절에 보니까 그가 이제 그분이 할 일입니다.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그렇습니다. 목축을 하겠다는 거예요. 목축하니 이 말은 어 이제 우리 양떼를 먹이겠다는 거예요. 나는 선한 목자라 그랬지 않습니까? 어 선한 목자로서의 역할들을 예수님께서 목축한다. 오늘 사 절에 보니까 그 여호와의 능력과 하나님의 이름 위엄을 의지해서 목축하겠다. 그가 그렇게 하겠다. 이제 그렇죠. 그가 목축하니 그가 목축하니 목자로서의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오 절에는 평강의 주님으로 이 말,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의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을 밟을 때에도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앗수르도 이? 멸망했다는 거죠. 육 절입니다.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과 어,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 그가 우리를 그에게 건져 내리라. 그렇게 말하면서 대적의 손에서 건져내실 것을 어, 말씀합니다. 자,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일 보세요. 사 절에 보니까 목축하겠다. 목자로 오시겠다. 오 절에 보니까 평강을 주시겠다. 평강의 왕으로 오시겠다. 육 절에는요, 적의 손에서 건져내시겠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분의 사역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어, 이제 그 이들이 이제 그 예수님의 도래로 말미암아 이슬같이 단비같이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속에 에, 이제 회복하겠다, 승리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남은 자가 많은 백성 가운데 있대요. 그들의 숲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하하, 이제 남은 자들이 사자 같대요. 아주 이제 힘이 세겠다는 거지요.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젊은 사자가 더 힘이 있잖아요. 만일 그가 지나간 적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이렇게 야곱이 강해지겠다는 거예요. 막 젊은 사자처럼 지나가면 막 찢기고 말이지. 능히 그에게서 건질 자가 없대요. 구 절에 보니까 네 손이 네 대적들 위에서 들려서 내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그래서 대적들에게서 구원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대적들을 굴복시키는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승리를 이야기하는데 이 승리를 이제 십 절 이하는 영적 이스라엘의 영적 승리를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여호와가 도래하는 날에 이르러는 어, 네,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에서 어, 멸절하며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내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하나님이 이런 승리를 주겠다는 겁니다. 어, 또 내가 내가 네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으리니, 하나님이 승리케 하고 복수까지도 끊고 끊으리니 내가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이거 보십시오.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어, 에스겔서에도 보면요, 내가 너희에게 새 영을 주겠고 새 마음을 주겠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겠고 내가 너희에게 나를 섬기도록 해 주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도 보니까 하나님이 끊으시겠다 안 합니까? 이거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길을 내신 겁니다. 십삼 절입니다. 내가 네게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어, 멸절하리니 내가 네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멸절하고 다시는 내가 만든 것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 네 아, 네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음? 네 성읍들을 멸할 것이며, 아세라 목상을 빼버리고요. 예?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성읍들을 멸한답니다. 아세라 목상까지도 하나님이 빼버리고 성읍들을 멸하고, 또 어, 내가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않은 나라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래서 영적 이스라엘의 승리를 이야기합니다. 우상들을 철폐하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그래서 이, 이 메시아가 이 베들레헴에 오겠다. 오늘 오 장 이 절. 미가서는요, 오 장 이 절만 기억해도 뭐, 어, 공부 잘한 겁니다. 오 장 이 절. 유대 땅 베들레헴. 유다가 작지 아니할지라. 이제 마태복음 이 장 육 절과 연관된 그 예언의 말씀이죠. 이렇게 메시아가 오시겠다 하는 이야기가 미가서가 한 두 번째 설교입니다. 두 번째 설교. 우리 이제 세 번째 설교 육 장. 이제 이렇게 주님이 오시니까 회개하라라는 말씀으로 어, 말씀을 우리가 육 장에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